아니, 저번 주 재밌는 말씀 시간에 버블쇼까지 봤는데 이번 주에 또 은혜의 말씀 시간과 풍선 매직쇼가 기다린다고?
빨리 보고 싶어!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! 현기증 내지 말고 이번 주도 교육관 3층 유년부실에서 10시까지 만나자. 그리고 현장 예배 시 선물을 살 수 있는 달란트를 마구마구.
아니, 3주 연속 올출데이 출석 시에 선물을 또 준다고? 선물은 뭐지? 빨리 가르쳐주세요.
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아이고 친구야, 현기증 내지 말고 일단 3주 연속 올 출석하자. 알겠지? 하나, 둘, 셋, 넷!